오늘은 첫 번째 대단원의 두 번째 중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그래서 1-2-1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편익과 비용의 개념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는 건데요. 실제로 합리적인 의사결정은 소단원 3단원까지 한 이후에 수행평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합리적인 의사결정할 수 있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사실은 합리적인 의사결정 그 자체보다는 편익과 비용과 관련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합리적인지에 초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편익은 편할 편자에 더할 익자를 쓰는데요. 어떠한 선택을 통해서 얻게 되는 편리함이나 만족감 또는 유익함을 의미를 합니다. 선택은 우리 지난 시간에 희소성 때문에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죠. 편익을 얻게 되는 것은 개인이나 기업, 정부 세 가지 경제 주체 모두에 해당하는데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재화나 서비스를 주로 소비함으로써 편리함이나 만족감을 얻게 되고요. 기업은 재화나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판매함으로써 수입을 얻게 되고 이를 통해 편익을 얻게 됩니다. 정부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함으로써 국민들의 만약에 삶의 질이 올라가게 된다면 이 또한 정부의 편익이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편익이라는 게 돈으로 수치화할 수 있는 금전적인 편익과 돈으로 표현할 수 없는 비금전적인 편익으로 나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돈으로 나눌 수 있는 편익은 대체로 계량화가 가능하고 비교가 가능하겠죠. 기업이 얻을 수 있는 수입 같은 게 대표적인 금전적 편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객관적이라는 특징이 있기도 하겠죠. 그러나 사람이 소비를 통해서 얻게 되는 만족감이라든지 정부가 삶의 질을 향상했다라는 이 삶의 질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은 사실은 비금전적 편익에 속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 계량화는 불가능하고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주관적이라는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즉, 편익은 금전적인 편익도 있고 비금전적인 편익도 있으나 우리는 둘 다 고려를 해야 한다라는 거, 둘 다 고려를 해서 합리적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 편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비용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건데요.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모든 것은 공짜가 아니다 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릅니다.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등교할 때 버스를 탈 것이냐 걸어올 것이냐 라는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버스를 타고 오면 돈은 많이 들지언정 시간은 적게 들 것이고요. 걸어서 오게 되면 돈은 적게 들지만 시간은 많이 들겠죠. 즉, 선택을 한다라는 건, 희소성 때문에 선택을 한다라는 건 결국은 반드시 무언가는 포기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때 나오는 개념이 바로 우리가 오늘 공부할 개념 중에 하나인 기회비용이라는 겁니다. 어떤 대안을 선택하게 되면 다른 대안을 선택하는 것과 다른 대안을 포기를 해야 되는데, 다른 대안들을 포기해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가치가 커다란 것 또는 그로 인한 이득을 기회비용이라고 한다는 거죠. 기회비용은 눈에 보이는 비용인 명시적인 비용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고 한 가지 선택 때문에 자신이 얻을 수 있었던 다른 기회나 가치를 포기한 암묵적인 비용도 있습니다. 교과서 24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4페이지에 있는 마지막 단락인데요. 여기 보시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학을 가게 된다면 대학에 감으로써 직접 여러분들이 지불하는 돈은 대학 강의에 들어가는 등록금이나 교재비 등이 있어서 내가 대학을 가지 않고 대학을 가는 것에 대한 비용이 등록금이나 교재비 뿐이라고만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 여러분들은 대학을 간다는 것을 선택함으로써 대학을 포기하면서 얻을 수 있는 직장 생활의 월급 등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즉, 대학을 가는 선택으로 포기하게 되는 거는 단순히 등록금이나 교재비뿐만이 아니라 직장을 다녔을 때 얻을 수 있는 직장의 월급 또한 포기할 수 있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등록금과 교재비를 눈에 보이는 직접 지불한 비용이다 하여서 명시적 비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직장을 다녔을 때 월급은 내가 대학을 선택함으로써 포기하게 되는 것의 비용이기 때문에 암묵적인 비용, 다 자신이 얻을 수 있는 다른 기회 또는 가치를 포기한 데 들어가는 비용이기 때문에 암묵적인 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고려해야 될 비용이 있는데요. 이것은 매몰 비용입니다. 흔히 속담 중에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적용되는 것이 바로 매몰 비용이죠. 한번 지출이 돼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은 따라올 수 없는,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을 이야기를 하고요. 합리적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매몰 비용은 고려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광고를 하는 데 들어간 비용이라던가 기술 개발에 투자한 비용, 환불되지 않는 의류 구입 비용, 영화관 입장료 같은 경우는 이미 내버린 돈이기 때문에 더 이상 회수할 수 없는 돈이죠. 이런 것들은 절대 의사과정에서 고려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교과서 25페이지 마지막 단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영화관에 갔어요. 영화관 값이 9,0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 내가 9,000원을 지불을 했다. 근데 영화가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앉아있는 시간과 여기서 영화를 보는 것에 내가 느낄 수 있는 만족과 영화를 통한 만족과 그 다음에 영화를 하는 것 대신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 영화를 나갔을 때 만족이 비교를 해서 영화를 봤을 때 만족보다 영화를 보지 않고 나갔을 때 만족이 더 크다면 이 9,000원과 무관하게 나는 나가는 것이 이득이라는 거죠. 즉, 영화 관람료로 지불한 돈은 이미 회수할 수 없는 돈이기 때문에 이미 지불한 돈을 생각하지 말고 영화를 볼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매몰 비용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은 선생님이 추가로 올린 영상을 조금 더 참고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기회비용 관련해서도 선생님이 추가로 올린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텐데요. 여러분의 도움을 위해서 선생님이 기회비용 한 가지 더 심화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2시간 동안 영화를 감상할 수 있고 공연을 관람할 수 있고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만족을 돈으로 수치화했을 때 각각 10만 원과 15만 원과 5만 원이고요. 영화 감상과 공연 관람에 드는 비용은 공짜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공연을 관람했을 때 나의 기회비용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질문입니다. 기회비용이란 내가 선택한 것을 제외하고 포기한 것 중에 가장 큰 만족을 주는 것이라고 했죠. 즉, 공연을 관람을 했을 때 나의 기회비용은 영화 관람과 공부가 아니라 가장 큰 만족을 주는 영화 감상비 10만 원만이 기회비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기회비용이 그럼 정확히 얼마냐 수치로 계산을 해봤을 때 내가 영화 관람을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은 공연 관람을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은 0원이죠. 0원이죠. 그리고 내가 영화 관람을 했을 때 들어가는 암묵적인 비용, 아니, 공연 관람을 했을 때 들어가는 암묵적인 비용은 영화 감상료인 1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기회비용은 이 둘을 합쳐서 10만 원이다. 만약에 공연 관람비가 1만 원이라면 나는 공연 관람을 위해서 명시적으로 10,000원을 냈을 뿐만 아니라 공연 관람을 위해서 영화 관람을 포기했으니 암묵적인 비용 10만 원이 발생을 해서 이때 나는 공연 관람비는 총 기회비용 11만 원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이고요. 이 부분이랑 아까 그 대학 등록금 두 가지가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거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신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추가로 올린 영상 세 가지 보고 오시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겁니다.